안녕하세요, 그랜마입니다. 오늘은 별꽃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바늘은 6호 바늘을 썼습니다. 짜보겠습니다. 실은 여기 뜨개 자세로 하고 바늘을 한번 감아서 오늘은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딱 당겨서. 그리고 8개를 짜주세요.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짜서 여기 제일 처음에 짠 여기에다가 요쪽에 두 코가 걸리게끔 여기 바늘 끼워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고, 그리고 사슬을 4개를 뜹니다. 하나, 둘, 세 개, 4개 떠서 3개 긴뜨기를 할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을 감아서 여기 링 안에다 요건 조금 감아서 링 안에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빼고, 그리고 여기다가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뜨고, 여기 보면 여기 올라갈 때 여기 마지막 뜨고 여기 사슬 4개 올라가는데 여기 실이 2개 있어요. 2개. 여기 2개에다가 바늘에 실을 끼워서 요 밥풀딱지 만드는 건데 이렇게 해서 그냥 빼뜨기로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사슬 떠서 요 링에다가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하면은 요 꽃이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눈꽃이. 그리고 다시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그 다음에 세 개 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다시 요 링 안에 넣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빼고, 그 다음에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 떠서 여기 올라가는데 여기 두 코 있어요. 여기 보면 줄이 2개 딱 있거든요. 코. 여기다가 끼워서 빼뜨기 해주세요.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링 안에 여기다가 빼뜨기.
코를 조금 좀 보내면서, 그리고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다시 여기다 넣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빼고, 그 다음에 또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여기 올라간 자리 여기 보면은 실이 두 개가 딱 요래 있어요. 우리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같은 링 안에다가 빼뜨기. 이렇게 별꽃 모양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세 개 됐지. 요걸 6개 만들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다시 링에 넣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따서 여기 두 개 올라간대요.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다시 여기 구멍에 여기다가 빼뜨기. 이걸 좀 옮기면서 6개 자르면 복잡하니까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따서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다시 링에 넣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빼면은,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여기 올라가는데 실 두 개가 여기다가 이렇게 빼뜨기 해서 바풀뜨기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다시 요 링에다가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하나만 더 만들면 되겠네요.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빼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여기 올라간대요. 두 줄 있는데 여기 두 개 걸어서 여기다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여기도 링에다 요거 빼뜨기 하고 사슬 한번 짜서 실을 잘라주세요.
그럼 다시 이 실을 가지고 다시 여기다가 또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고 여기를 가져와서 여기 아까 밥을 딱지 했는데 아무데나 여기다 그냥 빼뜨기를 배가 실을 걸어다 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짜가지고 다음 여기 밥풀 딱지에다가 여기다가 건너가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해서 또 여기 옆에 여기 밥풀 딱지에다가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해서 또 옆에 밥풀 딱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해서 여기 또 옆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짜서 또 옆에 밥풀 딱지 빼뜨기. 그리고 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해서 마지막에 아까 처음에 했던데 여기다 같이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요 한 칸에 요 별꽃을 두 개씩 만들 겁니다. 그럼 처음에는 하나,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한 번, 두 번, 세 번 감고 요 옆에 여기 사슬 6개 지나간 자리에다 끼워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가지고 또 하나, 둘, 셋, 넷. 아까와 똑같아요. 여기 올라간데 여기 두 줄에다가 여기다 끼워서 빼뜨기. 그리고 또 사슬 하나, 둘, 둘, 셋, 네 개 해서 네, 여기 같은 사슬에다가 빼뜨기. 한 개 됐잖아요, 꽃이. 그리고 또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다시 사슬에다 엮고 하나, 둘, 한 번, 두 번, 세 번 해가지고 여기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서 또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여기다가 꽃 하는 건 모양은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빼뜨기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두 번째 꽃은 줄에 하지 않고 여기 아까 밥풀딱지 있던 자리 여기다가 끼워주면 여기다가 끼워서 빼뜨기 이렇게. 그러면 한 줄에 두 개씩 이렇게 됩니다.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또 여기 여섯 코 지나간 사슬에 여섯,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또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 아까와 같이 여기다가 끼워주세요. 여기 실 두 개 걸리기 하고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첫 번째 코는요 사슬에다가 합니다. 사슬에 첫 번째 사슬 빼뜨기. 그 다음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가지고 여기다 넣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 사슬 하나, 둘, 셋, 네 번 짜서 또 여기다가 두 개 올라가는 실에다 끼워서 빼뜨기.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사슬 짜서 이번에는 여기 아까 여기 밥을 딱지에 했던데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요 한 칸에 두 개씩 다 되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짰어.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줄에다 넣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여기 두 개 올라가는데 여기다 걸어서 빼뜨기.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네 개 짜서 줄에다가 빼뜨기 하고 다시 이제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셋, 넷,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넣고 하나, 둘, 셋, 넷 짜고 하나, 둘, 셋, 네 번 해서 여기 올라간대 두 코 걸어서 빼뜨기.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개 짜서 이제 마지막 여기는 처음에 시작했던 여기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를 하고 한번 해서 실을 잘라주세요. 실을 이렇게 뜨개 자세를 하고 뒷실을 당겨서 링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링 안에 바늘을 넣어서, 그리고 사슬을 올라가는 사슬 3개, 하나, 둘, 3개 짜고 옆으로 가는 사슬을 하나 더 짜겠습니다. 짜고 한길 긴뜨기를 여기서 이제 11번 해주고서 요거까지 12번 실을 감아서 링에 엮고 한길 긴뜨기 한번 짜고 지나간 사슬 하나 짜고, 그럼 지금 요거까지 두 코 되잖아요. 3개 짜고 또 사슬 하나, 11개 짜고 사슬 하나, 12개, 그리고 사슬 하나 짜고 여기서 아까 하나 남기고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세 번째다가 빼뜨기를 해주고 아까 여기 지나간 한 개 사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여기 이동을 해주세요. 빼뜨기로. 빼뜨기 이동을 하고 이번에는 올라가는 사슬 하나, 둘, 세 개 짜고 옆으로 가는 사슬을 하나, 두 개 짜고 한길 긴뜨기를 같은 곳에 한번 합니다. 그리고 다시 옆 코에 아까 사슬 건너가는 곳에다가 해서 한길 긴뜨기 한번 하고 사슬 하나, 둘 뜨고 또 같은 곳에, 그리고 또 옆 코에 가서 한길 긴뜨기 한번 뜨고 사슬 하나, 둘 뜨고 같은 곳에 한길 긴뜨기, 또 옆으로 가서 한길 긴뜨기 한번 뜨고 사슬 두 개, 그 다음에 또 같은 곳에 또 옆코에 가서 마지막 여기 한길 긴뜨기 한번 뜨고 하나 둘 뜨고 여기다 한길 긴뜨기 같은 곳에 뜨고, 그 다음에 아까 세 번째 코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 옆에다가 코 이동을 한번 해주세요. 빼뜨기로. 여기 아까 두 개 지나간 곳에다 해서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6개 올라가는 거 하나 둘 세 개 뜨고 그 자리에다가 바로 옆에 같은 곳에 한길 긴뜨기를 한번 뜨고, 그리고 사이에 하나 둘 세 개 뜨고 같은 곳에 한 번, 두 번 한길 긴뜨기 하고, 이번에는 여기 지나갈 때 사슬을 3개 뜨세요. 하나 둘 세 개 뜨고, 그 다음에 옆 사슬에 가서 한길 긴뜨기를 한 군데 두 개, 한 번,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뜨고 같은 곳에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두 번 뜨고, 또 지나갈 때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떠서 옆에 여기다가 갈 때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두 번 하고, 하나 둘 세 개 하고, 또 같은 곳에 한 번, 두 번 뜨고, 옆코로 갈 때도 이번에는 사슬 3개를 떠줍니다. 하나 둘 세 개 뜨고 옆코로, 이제 옆코 갈 때 가서 한 번, 두 번 뜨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뜨고 같은 곳에 한 번, 두 번, 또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뜨고 옆에 하나 둘 세 개 뜨고, 이제 마지막 여기 마지막에 한 번, 한 번, 두 번 뜨고 하나 둘 세 개 뜨고 또 같은 곳에 한 번, 두 번 뜨고 또 하나 둘 세 개 마지막 사슬 떠서 여기 아까 세 번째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다시 여기서 코이동을 빼뜨기로 한 번, 여기 옆에 여기 두 번 하고, 여기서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 떠서 옆에 사슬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한 바퀴 돌 거예요. 또 하나, 둘, 셋, 넷 해서 옆에 사슬에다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옆에 사슬에다 하나, 둘, 셋, 넷 또 옆에 사슬에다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옆에 거 하나, 둘, 셋, 넷. 요 마지막으로 짜와서 여기는 아까 처음에 여기 4개 짤 때 여기 코 이동했는데 여기다 빼뜨기 해주세요. 여기 빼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실을 한번 해서 잘라주세요. 흰 실을 가져서 실을 감아서 그냥 고리 하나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주고 여기 아무데 여기다가 사슬 4개 들어간 데서 실을 끼워서 그냥 이렇게 빼뜨기를 한번 해주시고, 여기 전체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5번 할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사슬을 올라가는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뜨고 옆으로 가는 거 한 번 뜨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하나가 있으니까 4번만 하면 되겠죠. 요거까지 2번 사이에 사슬 한 번 뜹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가는 거지. 사슬 한 번 뜨고 4개 뜨고 사슬 한 번, 그 다음에 마지막 5개 뜨고는 사슬을 뜨지 않고 요 표물을 가지고 와서 여기 요 사슬과 요 하나 요거 아까 만드는 와플 딱지하고 이렇게 끼워서 그냥 빼뜨기를 합니다. 빼뜨기 해주고 이제 또 다음 칸으로 그냥 한길 긴뜨기 한 번, 사슬 한 번, 5개 할 거니까 2번, 사슬 한 번, 세 번, 사슬 한 번, 네 번, 사슬 한 번, 다섯 개 짜고는 사슬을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있는 밥별 딱지를 끼워서 요 옆에 사슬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옆에 사슬에다 한길긴뜨기를 한 번, 사슬 한 번 뜨고 두 번 뜨고 사슬 하나, 세 번 사슬 하나, 네 번 사슬 하나, 다섯 번 뜨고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옆에 고리에다가 요거 여기다가 끼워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다시 옆에 고리에 마지막 이제 한번 남겨놓고 왔습니다. 긴 한 번, 그 다음에 사슬 한 번, 한길긴뜨기 두 번, 사슬 한 번, 세 번, 사슬 한 번, 네 번, 사슬 한 번, 다섯 번 뜨고 요것도 마지막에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고 여기서 고리를 만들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해서 다시 여기 금방 했던 근육에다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를 해주고 마무리는 아까 여기 4개 짰잖아요. 4개 사슬 4개 짰을 때 한 개 가는 거요. 세 번째 가서 빼뜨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한번 해서 실을 잘라줍니다. 네, 끝났습니다. 다 짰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만 눌러주세요. 고생했습니다.